저 산 밑에 저쪽에 보면은 한 기가 외롭게 서 있는 게 하나 있습니다. 그건 이제 예.
네, 그렇게 하겠습니다.
초기
주민들은 이 탐라 해상풍력을 우리 풍력 발전소라고 그래요. 우리 발전소라고 그렇게 합니다.
예. 제주도는 2012년 카본프리아일랜드 전략을 수립하고 재생에너지와 전기차 보급을 적극 추진한 결과 전국 최고 수준의 신재생에너지 보급과 전기차 2만 대 보급을 달성했습니다.
현재 10기의 발전기가 1호부터 10호기까지 있습니다.
10기. 문제는 그 어민들이나 그 지역과 어떻게 잘 상생하느냐가 중요한 과제거든요. 근데 이제 탐라 해상풍력에서 성공적으로 주민들하고도 협력을 한 거 아닙니까? 정부는 2050년 탄소 중립을 위해서 바람과 태양, 수소가 어우러진 시스템으로의 대전환을 추진하고 있습니다. 제주도는 해상풍력 등 육지가 겪지 못한 도전을 슬기롭게 극복한 경험이 있는 만큼 관련 경험과 노하우를 다른 지자체와 공유한다면 우리나라의 탄소 중립을 더욱 앞당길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. 정부도 그린 뉴딜 정책을 통해서 제주가 카본프리아일랜드 비전을 실현해 나갈 수 있도록 적극 뒷받침하겠습니다.